누구나 꿈꿀 수 있어요. 누구나 소원을 바라볼 수도 있죠. 그런데 누구는 지레 꿈조차 생각으로도 가지지 못하고 포기하는 경우도 있죠. 꿈을 꾸게 된다면 방해하는 것이 있는지 보고 하고 싶다라는 욕구가 일어났을 때 영 점 영일 초 만에 누락하고 삭제시키는 것도 있어요. 물론 내 영혼이 실제로 원하지 않는 지나가는 염원이라서 그럴 경우도 있겠지만 자세히 보면 진짜인지 지나가는 소원인지도 알게 되죠. 예를 들어 고양이가 되고 싶다라는 게 소원이다. 그러면 진짜 고양이가 되고픈 현실계의 불가능한 환타지가 아니라 고양이로서 누릴 수 있어 보이는 것이 정확한 염원이겠죠. 고양이는 자유로워, 귀여움받아, 사랑받아, 아무것도 안 해도 돼. 이러한 것들이 고양이가 되고 싶은 이유인 겁니다. 이처럼 이면의 욕구를 제대로 파악해야 돼요. 최종적으로 얻고 싶은 욕망, 소원, 욕구. 그것은 마음을 바라볼수록 정확해지고 바라보면서도 제대로 내면을 봐줄 수 있는 훈련 방법이 되니 그것 자체로도 공부가 됩니다. 그리고 욕구가 있다 해도 바로 포기하게 되는 그런 경우도 많죠. 정말 광범위하게 여러 가지로 나타납니다. 체력이 안 따라주는 경우도 포함이 됩니다. 주변인들의 무시와 내가 이루지 못하면 창피할까봐 숨기기도 하죠. 그러면 그 방해 요소들에 이래서 안 돼 라면서 포기할 때 무력하고 나약하고 할 수 없고 이런 아픔들, 고통들을 바라보는 겁니다. 그런 방해 요소들을 바라볼 때조차도 훌륭한 공부가 되는 거예요. 왜 꿈이 안 되지? 라고 물으면서 나를 향한 자책에는 넌 게을러, 노력도 안 해, 니까짓 게, 니 나이에, 니 사정에? 뭐 그런 거란다고? 이렇게 내가 나에게 안 된다고 말하는 공격성이 있구나를 알아챌 수 있고 주변인들 또한 지지가 아닌 애둘러 힘들지 않을까? 그건 지금은 아니지 않아? 이러면서 말린다면 그것 또한 외부로 인해 나에게 내가 저지하는 공격인 거죠. 또한 체력이 안 됨으로써 포기하게 되는 나는 무언가 하고픈데 뭔가 안 돼, 몸이 안 돼 라는 것 또한 하고 싶은데 안 돼. 이 마음은 무력함, 무기력, 짐이 되는 느낌, 노력해도 안 된다는 허망함을 꼭 느끼게 설계된 것입니다. 사실 꿈을 이루던 안 이루던 그 안에 느껴야 하는 나의 무의식은 어떤 식으로든 나타나요. 내가 현재 주된 이슈가 꿈이다. 그러면 꿈을 통해 모든 감정을 느끼라고 오고, 직장이라면, 사람 관계라면, 가족이라면, 연인이라면, 배우자라면 다 똑같이 느껴야 할 것이 그때그때 옵니다. 이것은 영화가 로맨스물이냐, 성공물이냐, 추리물이냐, 이런 장르만 다른 것이지 그 안에 두려움, 사랑, 아픔, 고통 다 느껴야 한다는 거죠. 통합적으로 내가 지금 삶의 주된 이슈가 되는 그 주제를 향해 갈 때 그때 느껴지는 모든 감정을 읽어내라는 거죠. 그것의 모든 감정을 느끼기 위한 억눌린 나의 모든 것을 꺼내기 위한 내 무의식의 설계니까요. 좌절감, 무기력, 아픔을 느끼고 다시 일어서는 용기, 강인함, 자신감을 느끼고 또다시 좌절, 아픔 반복하는 과정이 내면 정화, 무의식 정화 자체니까요. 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패턴 자체가 정화예요. 어떤 주제로든 이 같은 과정 안에 무엇이 있나? 내가 원하는 결말은 이것인데 이것을 내가 가지려면 방해하는 감정들은 무엇인가? 이것을 가지려면 왜 이렇게 나를 힘들고 좌절하게 만드나? 이 결말은 나에게 오지 않을 거야. 가슴으로는 느끼면서 머리로는 집착하지 않나. 이렇게 모든 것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. 왜 안 됐었나 꼼꼼히 들여다보는 것도 내면을 포착할 수 있는 패턴을 알아보기 쉽죠. 그것은 반복되고 있을 거고요. 다만 눈치채지 못하고 있을 뿐이에요. 그 안에서만 맴도니까요. 한 걸음만 물러서서 그리고 나서 나의 데이터를 바라본다면 알아챌 수 있는 패턴들이 많습니다. 과정 속에 답이 있고 저는 영감을 드릴 뿐입니다. 과정은 누구보다 자기 자신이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드러내기 싫은 마음, 감추고 싶은 마음을 내가 바라보아야 그것이 풀려나며 그 에너지가 다시 힘찬 나의 에너지로 바뀝니다. 종국에는 결말이 아닌 우리는 과정을 통해 누리는 모든 감정을 바라보려 이곳에 왔다는 것을 이해하게 됩니다. 여러 행태로 보이는 이 현실계에 나타나는 영상으로 내 안에 일으키고 요동치고 피하고 싶었던 그 감정, 그 에너지, 그 아픔, 그 고통, 그것을 포착하는 것이 알아차림입니다. 알아차리는 과정 중에 이것을 놓고 싶고 더 느끼기 싫기 때문에 억눌러져 있었어요. 그 억눌러져서 무뎌진 그 감각을 다시 깨워서 느끼는 것. 몸으로도 알아차리며 반복하는 것. 그게 무의식 정화입니다. 일상에서도 계속 가만히 내 감각, 내 감정들이 무엇이 있나 탐색해 보세요. 저는 이 과정이 재밌더라고요. 그저 이게 뭐지? 하는 것만으로도 처음엔 고통스러웠던 이 과정이 약간 어떻게 보면 마법 같다고 해야 되나요? 왜냐면 외면으로는 이 에너지를 보는 것을 전혀 인식 못하고 그저 일상생활에는 변함이 없어요. 에너지가 보이진 않으니까요. 하지만 내 내면은 나만이 느끼는 작은 환상의 에너지가 있어요.
만약 지금 나는 산책하며 생각을 바라보며 지금 이 순간 감각, 감정들이 내가 십 년 전을 생각한다. 그러면 그때로 이끌어요. 내 돌아가신 엄마나 아버지를 보고 싶다. 그러면 생각하죠. 그리고 지금 바로 느낄 수 있어요. 생각이 바로 느끼는 것이죠. 그리고 동물들의 사고 또한 쟤는 지금 저런 생각을 하겠다라고 느낄 수 있어요. 멀리 있는 이도 느낄 수 있죠. 그러니까 몸은 여기 있지만 내 내면은 그곳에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 감각과 감정, 생각들을 다 소환해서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죠. 그게 어떻게 보면 저는 신기한 작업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연습하고 재밌고 또 아프고 내면을 바라보는 건 마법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나는 되고 너도 되고 그때 옛날에 나도 되니까, 그리고 언제든 내가 만나고자 하면 만날 수 있으니까 이 과정을 내 것으로, 결말이 아닌 결말에 도달하기 위해 온 과정을 충만히 누리시길 바랍니다. 영화를 보시면 과정이 길지 결말 이후 행복한 시간은 그렇게 많은 시간이 나오지 않습니다. 우리 인생 영화도 마찬가지예요. 과정을 즐기는 겁니다. 그 아픔, 감정을 겪어야 사랑의 크기도 크게 다가올 수 있고 결국 그냥 겪는 감정 중 하나를 내가 너무도 무서워해 피하며 살아왔을 수 있다는 것을 저 먼 시각으로서 바라보며 내 인생 영화의 과정, 답답하고 아픈 과정을 찾고 겪어야 자유로워진다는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. 사랑하고요. 감사합니다. 또 뵙겠습니다.